제가 이 상담을 통해서 많은 남성분들을, 남편분들을 만나 뵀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괜찮은 남자, 괜찮지 않은 남자가 나오더라고요.
오. 자, 혹시 그러면은 이게 대표님께서 불륜, 외도, 그리고 부부 상담으로 어떻게 보면 키워드가 다 이렇게 <laughs> 달려 있는데 실제로 미혼자들도 많이 찾아오시나요?
네. <laughs> 네. 네, 많이 옵니다. 이 사람하고 결혼할까요? 말까요? 이 사람 좋은가요? 안 좋은가요? 오고요. 우리가 잘 맞는지 안 맞는지 봐주세요. 라고 오세요.
사주 보러 가는 느낌이랑 <laughs> 비슷한 느낌이네요.
그쵸? 그러니까 훨씬 낫죠.
그럼 어떻게 솔직하게 얘기를 하세요? 지금까지 그런 적 많이 부딪혔죠? 앞으로도 많이 부딪힐 거예요. 약간 이런 식으로 진짜 팩폭을 하세요?
네.
오.
저는 있는 그대로 말을 합니다. 이분이 성격장애가 있는지 없는지, 불안이 있는지 없는지, 두 분이 왜 부딪히는지를 명확하게 분석해드리죠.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부부가 되고 난 다음에 그 문제를 발견하고 더 싸우게 되면 이게 문제가 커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 연애하는 입장에서 대표님을 찾아오시는 게 인생 전체를 봤을 때 효과적일 수 있겠네요.
네. 네네.
그러면은 불륜과 외도를 떠나가지고 이런 남자는 솔직히 연애든 결혼이든 말리고 싶다. 이런 여자는 연애든 결혼이든 조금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직장 계속해서 옮기는 남자. MZ세대들은 뭐 워낙 퇴사를 많이 한다고 하니까.
맞아요. 이직하는 게 더 이상 흉이 아니잖아요.
흉이 아니다.
예.
근데 뭐 1년에 한 번 그만두는 거는 그렇다고 치더라도 최소한 6개월도 못 버티고 한 달, 두 달에 한 번을 옮긴다.
왜 그럴까요? 이 사람의 어떤 부분이 문제일까요?
인간관계를 잘 맺지 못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고요. 끈기가 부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개꿈을 꾸고 있을 수도 있어요.
아, 극단적인 뭔가 그런 이상주의자.
<laughs> 나는 여기서 머무를 사람이 아니야. 한 큐가 있어. 뭐 이런 사람이 있잖아요.
내가 이런 사람인데.
그러니까.
이런 남자가 아무리 뭔가 둘 사이에 사랑이 넘치더라도 이게 인생 전체가 약간 좀 피곤해질 수 있겠군요.
평생 놀고 먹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남자는 아무래도 바람, 외도, 불륜의 리스크가 있다.
연락 잘 안 되는 남자는 100% 내가 어장인 거고요. 내가 연락이 안 돼, 나한테 연락이 안 되는 남자는 딴 여자한테 연락이 잘 될 거예요. 나한테만 안 되는 거예요. 명품으로 덕지덕지 하고 있는 남자 안 됩니다. 돈 너무 잘 쓰는 남자 안 됩니다.
그게 설사 나한테 많이 쓰는 거더라도,
안 됩니다. 나한테만 많이 쓰더라도. 결혼하고 나니까 다 대출로 쓴 거였어요.
아니 그런 케이스가 진짜 주변에 너무 많아요. <laughs> 오빠, 이 마통이 왜 8천만 원이 있는 거야?
있어요. 너한테 썼어?
너랑 같이 쓴 거야.
아니 실제로 내 남자분들이 저한테 오셔가지고 대출이 결혼했는데 5천이 되면서 이거 뭐냐, 이거 너랑 데이트할 때 썼다고, 너랑 쓴 건데 왜 뭐라 그러냐고.
<laughs> 실제로 그런 남자들이 진짜 많아요.
아, 있어요. 많아요.
<laughs>
야, 안 썼으면 네가 나랑 결혼했겠어? 이렇게 얘기해요. 야, 극백 산 거야. 이렇게. <laughs>
그거. 봐봐, 있지? 저 신세계 백화점? 그럼 반대로, 여자분들.
이런 여자 안 된다?
제 채널에 남성 시청자가 거의 한 10%밖에 안 되는데, 또는 이제 여성분들도 이런 부분은 내가 좀 주의를 해야겠다, 그런 의미에서 좀 얘기해 주세요. 이런 여자는 남자들이 주의해라.
미친 듯이 사치하는 여자.
자,
만날 때마다 백이 바뀌는 여자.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선물 요구하는 여자.
두 개가 이어지네요.
이어지죠. 예, 그리고 그죠?
<laughs> 그 빼기 그 빼기로 확률이 높네요. 네.
직장생활 오래 안 하는 여자.
마찬가지 성실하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연락에 지나치게 이제 연연하는, 아니 얼마나 남자친구가 연락을 안 하길래 그러세요?
집착하는,
이렇게 제가 여쭤보면은 30분에 한 번씩 보낸다는 거죠.
오우.
둘 다 직장생활을 하고 있는데. 근데 자기가 심한 걸 모르시는 거죠.
그런 분 같은 경우는 이제 경계성 인격장애일 확률이 높아요. 이 유기불안이 있는 분들이 경계성 인격장애가 걸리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은 내가 버림받는 거에 대한 어떤 그 치명적인 아픔이 있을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사실 이걸 무조건적으로 남자친구 탓을 한다기보다도 약간 스스로를 좀 돌아볼 필요가 있겠네요.
어릴 적에 그 어떤 버림받았던 기억이 있거나 아니면 그전 남자친구한테 버림받았던 기억이 치명적으로 외상으로 남아있거나 이랬을 확률이 높은데,
네. 저도 약간 그런 케이스가 제일 안타깝긴 합니다. 뭐 그전에는 자기가 그렇게 연락에 집착하는 스타일이 아니었는데 냅뒀대요. 친구들 오랜만에 만난다길래. 근데 알고 봤더니 그 사이에 이제 외도가 이루어진 거야. 한번 상처를 받으니까 다음 연애까지 지장을 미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한 시간만 연락이 안 돼도 불안해지고.
미치겠고.
예.
그건 치료를 받아야 되는 부분이지 다음 연애에 화를 낼 부분은 아니에요.
그리고 그 남자친구에게 전갈 부분도 아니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런 남자 연애 때는 참 매력적이지, 괜찮지. 근데 결혼했다가는 니들 고생한다. 또는 연애할 때는 좀 뭐 약간 좀 그럴 수 있어. 근데 이런 남자랑 결혼해야지 진짜 행복해.
제가 이 상담을 통해서 많은 남성분들을, 남편분들을 만나뵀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괜찮은 남자, 괜찮지 않은 남자가 나오더라고요.
오.
괜찮은 남자들의 특징은 일단 부모하고의 관계가 좋아요. 너무 친밀하지 않아요. 독립적이면서도 부모를 좋게 생각하고 부모님들이 아이들한테 사랑을 좀 많이 줬어요. 아버님이 좀 유하신 케이스가 많고요.
음.
아버지하고 대화를 많이 한 아들인 경우 좀 성격이 좋고, 그래서 아버지하고 관계를 좀 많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사이가 좋대 어느 정도의 적정거리는 유지하는.
거리를 유지하고 아버지가 많이 침해하지 않더라고요, 아들을.
야, 이게 연애하면서 약간 그런 식으로도 발현이 되겠네요. 이 남자친구가 약간 부모님이나 가정에 대해서 조금 불만이 섞인 얘기를 많이 한다든지.
네네네. 아버지를 굉장히 경멸한다든지 싫어한다든지 이러면은 조금 생각해 보셔야 되는 부분일 수 있어요.
음. 아.
그리고 자기 삶의 패턴을 무너뜨리지 않는 사람.
아.
아무리 연애를 하더라도 늦게까지 같이 있고 나랑 같이 있어주는 게 좋지만 그걸 무너뜨리지 않는 남자.
오히려 한창 데이트하다가 한 11시, 12시쯤에 자, 이제 우리 들어가 봐야지, 영숙이 이랬을 때 영숙이 입장에서는 마냥 섭섭해할 건 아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기의 일정에 대한 패턴을 지킬 수 있는 남자가 결혼하면 좋다는 거예요.
음.
왜냐면은 그런 사람은 결혼해서도 자기의 일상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
일상을 망쳐가면서까지 삶을 무너뜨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 일상에는 가정도 포함되겠네요.
그럼요.
아, 연애 얘기 들어보니까 재밌네요.
그러네요.
대표님도 맨날 불륜 외도 이런 얘기만 하다가 네, 연애 얘기하시니까 좀 신나지 않습니까?
너무 신나요.
아니, 그러면 대표님 입장에서 내가 마음에 드는 남자가 생겼다.
연애 하고 싶어.
어떤 식으로 접근해서 어떤 식으로 이 남자를 엮어낼 것인가, 꼬셔낼 것인가.
힘들죠. 저는 제가 마음에 드는 남자를 제가 찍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마음에 드는 남자가 학교든 회사든 있다면 저는 먼저 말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예.
근데 고백은 하면 안 돼요.
아, 요건 저랑 일치하십니다.
아, 그러니까 통하네.
예.
고백은 하면 안 돼요. 그 대신 그 힌트는 줘야 돼요.
오. 네가 고백하면은 내가 받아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약간 요 정도.
고백까진 필요 없어. 우리 한번 데이트는 할 필요가 있어.
예.
정도죠.
그리고 지금 대표님이 딱 그 뭐랄까 말을 걸 때 그 표정으로 빙의하셨는데 <laughs> 딱 여러분 이 표정 보셨습니까? 이 표정으로 하셔야 돼요. 예.
한번 데이트는 할 필요가 있어.
되게 당당해요. 응? 말 좀 한번 해보자 너. 약간 이 표정.
예쁘고 못생기고 뚱뚱하고 안 뚱뚱하고가 아니라 자신감 넘치는 여성은 매력적입니다.
네.
남자들이 이상형은 날 좋아하는 여자라 그랬어요.
맞아요.
남자들의 첫 번째 이상형은 나보고 웃는 여자예요.
예. 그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또 인정이니까. 그 사람은 얘기해도 계속 웃어주고 나 만나면 그 누구보다 반갑게 인사해주고.
그럼요. 그럼요. 리액션을 좀 해주고 앞에서 칭찬해주는 거예요. 너 좋아해요가 아니라 사람들 학교든 회사에서 얘기했을 때 김 과장님이 뭐 어제 뭐 해오셨어요 그러면 사람들 가만히 있을 때 김 과장님이니까 하신 거예요.
아,
딴 사람이면 못했을 거예요. 김 과장님이니까 했죠.
요거 따로 멘트집 하나 만드셔야겠네요.
그러니까요.
시크릿 멘트북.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그 여자한테 호감이 가죠.
<laughs> 그거 하나 있을 뿐인데 현명해 보이잖아요.
그쵸? 현명해 보이지. 날 알아줬으니까.
오, 그리고 혹시 과장님 뭐 커피 한잔 해요. 뭐 이것보다는 조금 더 스무스한 멘트 있을까요? 방금처럼?
지금 만약에 칭찬을 해줬어요.
아유, 아까 고마웠어요.
고마워. 고마워.
예.
이렇게. 아니, 고마운 거 말로 돼요. 밥 한번 사셔야죠.
요거 워딩만 따는 게 아니라 요 표정 그대로 하셨는데 내가 깜짝 놀랐어. 내가 방금 보고.
아니, 고마운 거 말로 돼요. 밥 한번 사셔야죠.
뭐 바쁜이겠어?
아니면 밥을 샀어요.
네.
밥을 먹었어요. 맛있게 재밌게 먹고 헤어졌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는 거죠. 밥 한 번 사셨는데 제가 어떻게 안 사요? 다음엔 제가 사야죠. 이게 돼야 되는 거죠.
아,
그리고 만났을 때 포인트는 좋은 얘기만 해야 돼요. 구질구질하게 막 회사에서 힘들었던 얘기 이런 거 안 되고 어렸을 때 제가 불쌍했고요. 이딴 얘기 말고 <laughs> 얼마나 회사 생활이 과장님 때문에 재밌고 과장님 때문에 회사가 뭐 좋다든지 분위기가 좋다든지. 그리고 한 가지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또 있습니까? 포인트 많이 나오네요.
네.
자.
그날 만났을 때 아쉽게 일어나야 됩니다.
아.
밥 먹고 커피 마시고 술 한 잔 더 할래 할 때 일어나야 돼. 얘 왜 이러지 하는 마음 들게. 나 얘 나한테 마음 있는 줄 알았는데.
뭐 세포야, 뭐 우리 어떻게 가볍게 뭐 소주 한잔 할까?
근데 과장님 오늘 너무 늦었어요.
아니 왜 뭐 이렇게 적당 한 시간만 먹자, 한 시간만.
오늘은 그래도 너무 늦었어요. 우리 다음에 제가 한번 살 때 그때 소주 한잔 해요.
아, 그거 좋다.
네.
다음에 제가 살 테니까.
그쵸? 애프터를.
그러면 남자 입장에서 거절받은 느낌은 아니거든요.
아니고 얘는 뭘까?
예. 음.
궁금해지겠죠. 그리고 자기를 지키는, 얘가 정도를 지키는 여자야.
어. 음.
살짝 밀어주는 스킬이 필요해요. 확 엎어주고 싶죠.
음.
그동안에 계속 <laughs> 계속 응? 벼러왔던 남자인데 얼마나 엎어주고 싶습니까?
어머니, 여기서 또 연배가 나오시네. 엎어지다니요. 이거 보통 이제 아재들이 야, 차 빠뜨려야지 이런 얘기랑 뭐가 다릅니까?
<laughs> 똑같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혹시 그런 상담도 진짜 많을 것 같아요. 이별. 이때 가장 이제 공통적으로 제시하는 솔루션이 뭘까요?
일단 남자가 헤어지자 그랬어요.
네.
일단 오케이 해야 돼요.
알았어. 오빠도 충분히 고민하고 결정한 거니까 존중할게.
뭐 이거 이거 때문에 난 좀 지금 준비가 안 돼 있고 어쩌고저쩌고 이러면 오케이, 알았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뭐가 갈까요?
시간을 두는 거죠. 절대 연락하면 안 되죠.
근데 이 시간을 진짜 견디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 악물어야 됩니다. 적어도 한 달은 기다려야 돼요. 길게는 3개월.
그럼 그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 카톡 프사라든지 인스타라든지 여기서 괜히 뭐 이상한 대사 적어놓고 괜히
바꾸지 말아야 됩니다. 기다림 뭐 이런 거. <laughs> 사랑은 언제나 고달프다 막 이딴 거 적으면 안 되고, 뭐 둘이 있던 사진 같은 거는 뭐 당연히 내려야 되고, 그냥 혼자 잘 지내는 거 올려놓고 아무 글도 올리지 말고 꾹 참고 있으면 반드시 연락이 옵니다.
하여 모드. 절대. 한 번은 오죠?
네, 옵니다. 한 번은. 그때 씹어야 됩니다.
씹어요.
네, 1씹입니다.
몇 번이나 씹어야 될까요?
두 번만 씹으면 됩니다.
두 번?
네. 그럼 만나자고 할 때까지만 씹으면 됩니다.
처음에는 뭐 그런 거 하겠죠? 자니? 오랜만이지?
뭐 잘 지내지? 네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잘 지내니?
뭐 이따위 개소리 하죠.
<laughs> 연애 얘기하니까 신나시네.
<laughs> 아니, 그거 완전 헛소리잖아요.
예. 예.
어떻게 행복해. 그렇게 차놓고는. 그러니까 돌아오고 싶진 않은데 미안해 라는 뜻으로, 근데 너 어떻게 지내?
예.
나 잊었어? 이런 의미거든요. 그러면은 대답하면 안 돼요. 그러면 한번 만났으면 좋겠으면 언제 이러지 말고 시간 날 때 연락할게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마치 지금 회사 일로 바쁜 척.
그죠? 나 지금 딴 게 바빠서 너 만날 시간 없는 것처럼.
그 다음부터는 뭐 일사천리로 술술 풀려나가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는 걔는 내 거죠.
<laughs>
<laughs>
앞으로 종종 이렇게 같이 연애 얘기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해가 되시죠?
맨날 불륜 외도 이렇게 어두운 얘기만 하시다가.
<laughs> 자주 불러주세요.
<laughs>
<laughs> 너무 재밌는데요. <laughs>
어떻게 대표님 오늘 나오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인터뷰를 제가 하면서 이렇게 재밌었던 기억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재밌었고요.
정말이죠? 리얼이죠?
그럼요. 리얼이에요. 정말 너무 재밌었고요. 또 하고 싶어요, 진짜.
<laughs>
너무 잘, 이거 공중파로 가셔야 됩니다. 진짜 제가 <laughs> 방송 나가면 소개하겠습니다.
예.
잘생긴 마 선생님이어서 재밌었고, 말을 너무 잘하시고, 주제도 너무 좋았고, 제가 못하는 얘기도 다 할 수 있도록 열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불륜이란 키워드에 세포언니를 얽매일 필요는 없다. <laughs> 많은 대중분들이 연애 상담 때문에라도 세포언니를 많이 찾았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연애 상담 재밌을 것 같네요.
예. 오늘 세포님 너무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